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이일 언약형통교회 주일 오전 예배 시간입니다. 대한민국을 백척간두 위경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은혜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 기회에 비정상으로 삐뚤어진 대한민국의 사법체계를 바로 잡아주실 줄 믿습니다. 성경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백성 된 자들이 사법체계를 무시하고 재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피해자를 가해자로, 가해자를 피해자로 둔갑시키는 행위를 악으로 규정하고 이에 대해서 보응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재판하는데 억울함이 없이 공평하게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를 구한 솔로몬에게 구하지 아니한 부와 장수까지 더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서에 보면 재판하는 곳과 정의를 행하는 곳에도 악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남유다의 멸망에는 제사장들이 역할을 다 감당했습니다. 재판정에서 악을 행하였기 때문이라고 예레미야 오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삼십 절 이하에 보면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건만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했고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서 재판정에서 불의를 행했기 때문에 또 그 불의에 눈 감은 백성들이 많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 삼 차 공격에 의해서 나라가 초토화되게 했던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는 국민들이 정당한 재판을 받을 권리에 대해 말씀하고 있을 뿐 아니라 단 한 사람의 억울한 판결이 없도록 주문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의 정치사에 보면 재판정에서 판사와 검사의 야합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고 피해자가 가해자로, 가해자가 피해자로 둔갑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유전무죄, 무전유죄는 말이 회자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형태가 법치주의 국가를 지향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거 진상규명위원회의 조사로 재판정의 오판으로 인하여 피해를 입은 수많은 피해자들의 억울함과 누명이 벗겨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 입은 피해를 온전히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은혜, 은혜 나눌 신명기 십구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에 도피성을 만들어 억울한 피해가 없도록 조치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에 조상들에게 분할된 땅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판장이 재판을 할 때에는 두세 증인의 증언을 듣고 공평한 재판을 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 자행된 불법 비상계엄으로 인한 내란으로 인해서 시끄러운 우리나라에 귀한 울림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을 본문으로 해서 신명기 십구 장 강해 부제목은 재판장 앞에서 위증하는 사람은 그 죄를 엄히 보응하려는 제목으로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오늘 우리가 나눌 신명기 십구 장 강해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설명하겠습니다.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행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게 하기 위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 십구 장 강해를 하는 이유는 이것을 통해서 교훈도 얻고 또 책망도 듣고 또 의로 교육하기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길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말씀에 우리가 입각해서 어, 두서없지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일 절과 십삼 절을 보고 두 번째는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을 보고 세 번째 마지막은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일 절로 십삼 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면 도피성을 마련하여 과실치사의 죄를 범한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또 도피성으로 도피한 고의로 살인한 자, 고범죄, 자범죄를 한 자는 법에 따라 처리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인죄라도 고범죄가 있죠. 고의로 한 것 있고 또 때로는 과실치사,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을 죽일 의도는 없었지만 결국은 나의 그 과실로 인해서 누군가를 죽이게 할 수 있죠. 그 대표적인 것들이 어, 교통사고 같은 것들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구약 때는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이렇게 직접 그러니까 심판도 하게끔 했지만 이런 사람들은 그 과실치사가 사실인지 자범죄, 고범죄인지를 확인해서 그때 그를 처벌하도 늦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일단 도피성으로 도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배려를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일 절로 삼 절에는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으로 도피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예, 이어서 신명기 십구 장 사 절로 십삼 절에는 그 도피성으로 피한 살인자의 유형을 구분하여 처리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사 절 십 절에는 과실치사, 즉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그 유족이 찾아가 원수를 갚는다고 살인하지 않도록 배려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신명기 십구 장 사 절 십 절 봅니다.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죽일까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에 또 너희가 오늘 내게 명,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이 과실치사 같은 경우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산에서 벌목하다가 도끼자리가 빠져갖고 누군가에 타격돼서 그가 죽게 되면은 그 죽임당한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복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도피성으로 도피케 해서 또 그에 상응하는 그러니까 죄를 물어도 늦지 않다, 그런 얘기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는 도피성으로 피한 살인자 중에서 고의적으로 살인자들을 색출하여 그에게 원수를 갚기 위해 찾은 유족들에게 넘겨서 그 죄의 대가를 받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때는 아, 뭐예요? 보복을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이렇게 보복을 아, 허용했었죠. 그러니까 지금도 아, 지금 이스라엘과 중동 전쟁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어떻든 간에 이스라엘의 그 집권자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구약의 법에 따라서 모든 일을 처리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들을 보-, 공격한 날에 대해서 몇 배로 보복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 죄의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법대로 눈에는 눈으로, 눈으로, 이에는 이로 해서 보복을 자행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우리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였다면은 특히 마태복음서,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말씀을 경청해서 원수를 오히려 사랑하고 또 그들을 또 보복보다는 오히려 품고 또 그들을 갖다가 이렇게 서로 평화를 유지해 가도록 그렇게 이제 할 것이죠. 자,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법을 뛰어넘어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개인이 심판하지 않고 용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는 용서를 할 것을 말씀하시고 죄를 범한 사람에 대한 심판은 주님께서 직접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사십팔 절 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우리가 지금 앞에서 봤잖아요. 구약 신명기 십구 장에 보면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했다고 이렇게 말했으나 구약의 법은 그렇죠. 그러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오 장 오 장의 십칠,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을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도리어 완전케 하라 하니라. 구약의 법을 없앤 것이 아니라 구약의 법은 눈은 눈으로 이를 갚으라 했으나 나는 이걸 더 업그레이드 하겠다. 그 너에게 이르노니 삼십구 절이죠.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구약에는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이렇게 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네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게 너희도 온전하라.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뭐 이방인들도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자명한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자기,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조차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구약의 법보다 신약의 법이 더 지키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신약에서는 누가 오셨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되면 이러한 사랑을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이 좋을 때는 또 다 용서하고 또 다 배려하고 나가지만 믿음이 떨어지고 세상 쪽으로 발을 딛게 되면 이전처럼 다시 다 들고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믿음을 지켜나갈 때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지켜서 행해서 달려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에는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에 조상들에게 분배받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그 자기 땅의 그 경계를 그러니까 오늘날은 말뚝도 박죠. 이렇게 측량해서 그것을 옮겨서 남의 땅까지 침범해서 내 거로 그 소유 삼아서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뭐예요? 이게 도둑이다 그런 얘기죠. 참고로 신명기 이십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는 정직한 저울추와 정직한 대를 사용할 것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 특히 어, 그 생선을 살 때, 활어를 살 때 저울추를 갖다 속여가지고 그 뭐요 이익을 배가로 창출하는 그런 악덕업자들이 있죠. 근데 이것이 그 키로당 가격이 싼 거는 큰 차이가, 차이가 덜 나지만 비싼 고기를 갖다가 이 저울을 속이게 되면 그 금액은 어마어마 무시무시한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유혹에 손을 못 넣는 겁니다. 근데 때로는 이방인들은 그렇다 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방인처럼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성경 말씀하지만 또 그런 것을 보고 들음으로 인해서 어느 순간에 본인도 그러한 일을 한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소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그렇다 해도 우리는 그와 같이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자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사실은 신명기 이십오 장 십오 절의 말씀은 너무나 당연하고 마땅한 것이죠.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대를 둘 것이라. 그런데 세상에는 저울을 속이고 대를 속여서 폭리를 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잠시 잠깐은 부유해질 것 같지만 믿음의 결국에는 또 이 세상에서도 그것이 원인이 돼서 패가 망신할 수도 있고 때로는 가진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고 그렇다는 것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절대 이렇게 해서는 더더욱 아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항상 성경은 이방인 살 때는 너희가 이렇게 했을런지 모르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절대 이방인으로 살 때처럼 해서는 안 된다라고 무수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거니라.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저울과 또 대를 속여서 폭리를 취하는 것은 당연히 악을 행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은 그에 대한 공의 심판을 이 땅에서도 받게 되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당연히 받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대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너무 마땅한 얘기죠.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냐. 너무 마땅한 것인데 이런 일들이 우리 세상 속에서는 비일비재하게 자행이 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에는 모든 재판에서는 한 사람의 증인의 말을 듣고 재판하지 말고 두세 증인의 말을 듣고 재판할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재판정에서 보면은 증인이 나오면 증인 선서를 시킵니다. 그래서 만약에 증인이 위증을 하게 되면 그 위증죄로 처벌을 받게 되죠. 또 국회에서도 어, 그 증인들을 모아놓고 선서를 시키는데 어떤 사람은 절대로 선서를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서하고 나서 위증죄가 그 탄로가 되면 그에 대한 그 보응을 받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의도적으로 자기는 선서를 안 하겠다고 버팅기고 그런 것을 우리가 그 종종 보게 됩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를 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로 십일 절에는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이 죄가 있어 출회나 출회를 시킬 때는 두세 증인의 말을 듣고 죄 지은 사람에게 먼저 회개할 것을 권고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 십칠 절입니다. 이 말씀은 교회에서 출회시키나 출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출회 출교 당할 만한 죄를 지은 사람도 추-, 결국은 두세 증인이 가서 그 사실을 그에게 전했을 때 그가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출회 출교가 아니라 다시 모든 원상으로 돌아오지만, 그러나 결국 무시하고 결국은 교회도 무시한다면은 결국은 출애를 피할 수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동체를 훼손하는 자를 오래 참고 기다리지만 회개하기를 끝내 돌이키지 않냐면 방임에서 결국은 출애시킬 수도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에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내 형제를 얻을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미암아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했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했을 때와 같이 전에 지은 죄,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회개할 기회를 줬어도 끝내 회개하지 못하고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사람들은 용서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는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디모데전서 오 장 십구, 이십 절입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참고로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 이십, 이십 절에는 재판장은 재판할 때 공의로 재판할 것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각 성에서 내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을 차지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약 성경은 이방인들이 재판을 갖다가 불공평하게 한다 그 얘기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입은 백성들이 재판을 불공평하게 되면 그에 대한 보응을 피할 수 없다. 왜냐하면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들고 가해자를 피해자로 만들어서 억울한 사람들을 양산해서 때로는 그 사람의 생명도 앗아갈 수 있게 되는 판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신명기 십구 장을 강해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은혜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말씀하시고 있고, 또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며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하라는 말씀 의미 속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모든 일에 이방인들보다 더 정확하게 하라는 것으로 설명할 수, 설명합니다. 그래서 종종 기독교인들이 은혜라는 이름으로 일처리를 정확하게 처리하지 않고 흐지부지하게 처리함으로 인하여 서로 다투고 원수점 지는 사람들을 보곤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마귀의 역사가 있죠. 마귀는 어떤 일들이 발생했을 때 또 일을 진행해 나갈 때 그 일을 정확하게 좀 난처해도 결론을 맺고 가면 되는데 은혜라는 흐지부지해서 결국은 서로 공동체를 어, 망가뜨리는 경우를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오늘 신명기 십구 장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매사에 철두철미하게 일처리를 매듭지어서 은혜가 원수가 되지 않고 은혜가 은혜가 되도록 신중을 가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